직육면체를 음, 에이비씨디와 이에프지에이치 직육면체, 원래 커다란 직육면체를 모서리 에이비와 모서리 씨디의 중점 아이제이 이 그리고 모서리 에프지를 지나는 평면에 비스듬히 잘라는 거래. 이 도형에 대한 설명. 그래서 우선은 직육면체를 요 면에 대해서 요 면에 대해서 잘라냈기 때문에 잘라낸 면도 잘 생각해 보면은 잘라낸 면이 이런 식의 모양이 될 거야. 그러니까 J, I, B, C, 여기는 F, G가 될 거고요. 어, 직육면체를 우리는 다른 말로 뒤에서 뭐라고 배울 거냐면 기둥이라고 배우다 보니까 직육면체를 잘라낸 이 형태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 아이비에프가 삼각형이고요. 아이비에프가 뒤에 있는 제이씨지와 평행이면서 합동이야. 그쵸? 그러다 보니까 얘는 우리는 삼, 각, 기, 둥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. 잘라낸 거 남은 도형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 면이 뭐야? A, E, F, I가 사다리꼴, 사다리꼴도 하나의 뭐니까 사각형이다 보니까 얘네들도 사각기둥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요거는 머릿속에 집어넣은 상황에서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는 거야. 자, 첫 번째, 옳은 것만 골라라 라고 했는데 에이아이라고 하는 모서리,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모서리와 에프지, 에프지라고 하는 이 모서리는 평행하냐라고 했어. 평행한다? 아니다 라는 거죠. 그럼 평행이 아니라면 공간에서의 우리가 직선의 위치 관계는 공간이야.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총 몇 가지가 있다? 세 가지. 첫 번째, 한 점에서 만난다. 두 번째, 뭐한다? 평행한다. 세 번째, 뭐한다? 일치한다. 네 번째가 되게 중요한데 네 번째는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중요한 게 잘 보면은 꼬인치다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, 평행하지 않아야 돼, 두 직선이, 그치? 그리고 두 번째, 모두 안 해야 돼. 만나지 않아야 돼. 근데 하나 더, 더 표현돼야 되는데 세 번째가 뭐가 더 들어, 들어가야 된다고? 두 직선은 어디 위에 있으면 안 돼. 두 직선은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아야 돼. 왜냐면 지금처럼 입체도형을 갖다 놓으면 꼭 뭐처럼 보이다 보니까, 이렇게 선분처럼 보이다 보니까 선분처럼 보이는 경우들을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볼게. 예를 들어서 I, 에이아이라고 하는 아이에프라고 하는 이 모서리와 에이이라는 모서리 봅시다. 자, 얘네들은 평행해, 안 해? 안 하네? 자, 맞나 안 맞나? 만나진 않아, 그치? 그러면 얘네들은 꼬인위치일까? 아니란 얘기야. 왜? 얘네들은 요 에이이라는 직선과 아이에프라고 하는 이 모서리는 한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선분이라고 하더라도 꼬인위치라고 하는 말을 쓸 수가 있다, 없다? 없다라는 거야. 한 평면에 있는 두 모서리는 절대로 꼬인위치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해 주는 거야. 자, 이렇게 되는 거고, 우선 기역은 틀렸고요. 니은, 면 에이아이제이디, 면 에이아이제이디, 면 에이아이제이디라고 하는 위에 있는 이러한 면이 될 건데, 이 면과 에이이라고 하는 이 모서리는 수직한 게 맞냐? 라고 물었어. 그러니까 수직한 게 맞다라는 거고요. 이런 거 찾을 때는 사실 뭐부터 찾는 게 좋냐면 요 면의 수직인 면부터 찾아보는 거야, 사실은. 수직인 면. 그 수직인 면이 어떤 면이야? 얘와 이 뒤에 있는 요 두 개가 서로 수직이지, 그치? 그럼 둘이 만나는 요 모서리는 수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. 자, 면 에이아이제이디, 면 에이아이제이디 똑같이 에이아이제이디라고 하는 이 면과 그 다음에 에이이에프아이, 에이이에프아이 요 면이 서로 수직이냐라고 했어. 정확하게 수직인지 알 수 있는 경우는 뭐라고 생각해 주면 되냐면, 선생님이 처음에 얘를 잘라낸 이 두 입체도형들은 얘 이름이 뭐가 되는 거야? 삼각기둥. 얘는 사각기둥. 그러다 보니까 이 평행한, 요 평행한 그리고 합동인 두 면을 밑면이라고 얘기할 거고요. 밑면과 옆면은 뭐 하고 있다? 수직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디귿이 수직한다라는 게 맞는 거고요. 자, 세 번째 면 에프지, 제이아이, 에프지, F, G, 제이아이라고 하는 오 이렇게 비스듬히 되어 있는 면과 이에이치라고 하는 얘는 평행하냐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면을 바로 보는 게 아니라 면에 평행, 면에 포함되는 모서리들을 보는 거죠. 자, 지금 이 면에 포함된 모서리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에프지라는 모서리, 아이제이라는 모서리가 있는데 에프지라는 모서리와 이에이치라고 하는 이 모서리가 뭐 하고 있어? 평행이기 때문에 이 평면과 이 모서리는 평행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리을 맞는 거고요. 자, 이제 어떤 걸 찾다 라고 되어 있냐면 아이에프라고 하는 요 아이에프라고 하는 이 모서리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는 다섯 개다 라고 되어 있어. 자, 우선은 이런 꼬인, 위치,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찾을 때 평행한 거 먼저 제외. 아이에프하고 평행한 거 아이제이 제외. 그 다음에 어떤 걸 제외해줘야 돼? 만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만나는 모서리 제외. I, J, A, I, E, F, F, G 이렇게 제외해놨겠지, 그치? 괜찮을까요? 자, 그러면 남아있는 모서리들이 첫 번째 에이비 맞을까? 에이비와 아이에프 뭐 하는 거야? 꼬인 위치에 있는 거고요. 디제이 얘도 아이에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고요. 그치? 디에이치 얘도 꼬인 위치 맞나요? 에이치지 얘도 꼬인 위치, 이에이치 얘도 꼬인 위치. 얘를 할 건데, 아, 아까 선생님 얘기한 에이이라는 애는 꼬인 위치가 아니야. 왜? 에이이라는 모서리와 아이에프는 평행하지도 만나지도 않지만 이 두 모서리는 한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꼬인 위치라고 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가 돼서 맞다라는 거죠. 괜찮을까요? 자, 그 다음에 점 A와 아이에프지, 아이에프, 아이에프, 지씨, 아이에프지, 제이라고 하는 이 면과 A라는 점, 자, 점 A와 면 아이에프지, J 사이의 거리는 에이아이야 라고 물어봤는데, 우리가 평면과 점 사이에서의 거리는요, 이렇게 평면이 있고요. 평면 밖의 점이 A라고 되어 있어. 그랬을 때 평면과 점 사이에서의 거리는 평면에서, 아니, 점에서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려그었을 때, 그러면 지금처럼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이 직선과 평면이 뭐 되어 있는 거야? 수직이 되어 있을 때 에이에이치라는 요 선분의 길이를 우리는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라고 얘기합니다. 지금 보니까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모서리와 이 평면은 수직한다, 안 한다? 안 한다. 아, 그러니까 얘를 평면과 점 사이에서의 거리라고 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그래서 비읍은 H. 이해갈까요?